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만나게 되심을 진심으로 반갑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어둠 속에서 사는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를 저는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지금 말씀 시작하기 전에 지금 미국에 있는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자주 부르는 찬양인데요. 혹시 아시나 모르겠습니다. See if you know it. This light of mine, 아시면 함께 부르실게요. I'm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You know it, sing it. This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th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That song is important. 이, 이, 어, 이 곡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You and I live in a dark world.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굉장히 어둡고 음침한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All us, we are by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모두 음침하고 어두운 암흑의 세력에 물들어 있습니다. From a f g h a n i s t a This world is filled with darkness. 시리아, People use power and position to do dark things. 그 이루, People in this world are held captive by the power of a dark gospel of al-Qaeda and a l s a d of Vladimir Putin and Kim Jong Un. 이 세상은 지금 알카에다와 또 아사다, 블라디미르 푸틴, 또 김정은의 이르게까지 이 어두운 복음의 세력에 포로로 잡혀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Their evil reign reflects the gospel of darkness of greed and lust and pride which are present in this dark world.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함으로 모일 때, 우리는 이 자리에서 늘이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가 만연해 있는 이 삶, 이 자체의 삶에서 어떻게 하면 이 어둠을 빠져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깊이 공, 고민하고 연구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마을 설교에 나올 그 말씀은 그 어둠으로부터 빠져나가는 그 답을 찾고자 하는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He was a respected member of his church. 이 사람은 교회에서 매우 존경을 받던 사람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그 대답을 몰랐기 때문에 이것을 드러내는 것이 너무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so 니고데모는 그래서 이 니고데모가 조용히 밤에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Listen to his story from John chapter t 요한복음 3장에 나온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라비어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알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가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오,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니고데모는 성공하고 굉장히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고요. 그의 바리새인 친구들은 그를 영적으로 굉장히 성숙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 명성을 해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조용히 이 밤에 예수님께 약속도 하지 않은 채 몰래 찾아갔습니다. I like the story of Nicodemus. 저는 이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I can relate to him. 왜냐하면 저와 이니고데모를 연관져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I'm a I'm to be 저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저는 또 대학의 한 총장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I'm to give answers, not ask 저는 그런 사람으로서 제가 질문을 하는 사람이기보다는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줘야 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의 이런 명성과는 달리 저는 밤에서 자다가 깨서 자주 생각하곤 합니다. 내가 진정 누구인지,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고 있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해서 좋아하는 것과 좋아하지 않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주 생각해 보곤 합니다.

Like Nicodemus, I am seeking and longing and searching for answers in the dark. 찾고, 기다리고, 구하고, 그 Nicodemus represents me and you. Nicodemus comes to Jesus in the dark because the world is a dark place. 니고데모는 이 어둠 속에서 나와 이 어둠 속에서 어둠을 지금 저희 가 헤매고 있는 것과 니고데모와 같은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Jesus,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 자리에서 어둠을 뚫고 빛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 나타나셨습니다. Praise God Jesus meets us right in the darkness. 자, 예수님을 저는 이렇게 찬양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자리, 이 순간에 예수님들이 예수님이 저희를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Sisters, 여러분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가 암흑 속에 살았던 그 시간을 기억하십니까? If you're like me, maybe you were h i 여러분이 저와 같았다면 마냥 그 사실을 아마 기억 못한다고 하실지도 모릅니다. 저는 제 삶이 어둡지 않은 척, 그렇지 않은 척 살아왔습니다. So darkness, no 그렇게 살아온 것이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그런 어둠이 제게 느껴지지 않을 때조차도 있었습니다. 저는 어둠의 존재에 빠졌습니다. 제 어두운 내면에서 그 빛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우리 시편 139편에 있는 다윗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내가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혹시 말하기를 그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은 빛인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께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나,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께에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God, as as 주께는 그 밤이 낮과 같이 밝다는 것입니다 이 어두움조차도 주님께는 밝은 빛과 같습니다. 이 아침 저는 이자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 빛이 우리에게 왔음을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때 이 미, 오래전부터제자들에게말씀하셨습니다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많은사람들이그 빛을 등지고 갈거라는것입니다 요한 복음1장 5절 말씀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빛이 어둠의 빛이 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니고데모는 무언가를 찾고 구하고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나사렛에서 온이 젊은 목수가 아마도 메시아일 거라는 것을 확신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니고데모가 찾아냈던 그 답과 실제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알려준 그 답은 너무도 다른 것이었습니다. 니구데모는 예수님은 니구데모와 말장난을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정말 놀랄만한 확실한 대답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이를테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거듭나기 위해서는 모태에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식의 너무도 색다른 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찾고 있는 어떤 특정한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에게 그 누군가를 답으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에게 이런 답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니코데무스가 뭔가를 찾으러 왔다. 니고네모는 그때 무언가의 답을 찾으려고 왔지만 결국에는 누군가를 결국에 찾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려 하지 않게 함이로라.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예수님께는 어떤 것도 어둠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하나하나를 여러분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십니다. 예수님은 어둠과 빛이 아니었습니다. It's evil and righteousness. 그분에게는 그 어둠과 빛이라는 것이 사악함과 의로움의 그런 개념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the the 예수님께 그 빛은 그 의로운 길과 진리와 생명을 비추시는 그 빛입니다 예수님께 그빛 It's like being born again. 그 예수 님이 니고데모 에게 제시 하신 그길은 너무도, 다 르고 너무도 새로운 것 이라서 그것 은엄 마의 뱃속 에서 다시 태어나 는것과같 다고 말씀 하고 계십니다. Jesus 예수님께서는 어둠 세상에서 떠나게끔 니고데모를 초대하셨고 여러분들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빛에서 떠나서 이 빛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니고데모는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고 우리 또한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수는 우리를 그 빛의 세계에 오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빛의 세상으로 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성령 t 힘 o 로우 a 모두가 변화할 준비가 되셨 l l 여러분들 o 믿으십 w 까 어떻게 어떤 결정을 하 t 겁 h e 그 빛을 받아들이시겠 e 니 r 아니면 그것을 거부 o 고 h 날의 삶으로 후퇴 s 시겠 h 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니고데모에게 많은 사람들이 이 빛을 등지고 돌아설 거라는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3장 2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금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요. So 여러분들, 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런 자리까지. 우리가 이 함께 이 얘기를 나눌 수 있게 하신 그것을 너무 받아 그그 그 사실 너무 기쁘지 않으십니까? Dark, 그 어둠 속에서 답을 찾는 대신 여러분들은 이미 세상에 비친 예수님을 이곳에서 만나고 계신 것입니다. Jesus is the one who meets us in the darkness and c a l 예수님께서 예수님만이 그 자리에 이 자리에 빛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빛을 삶에서 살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The scriptures tell us that Nicodemus chose to follow Jesus. 우리 성경에서도 보다시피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을 합니다. In the 19th chapter of John, it is Nicodemus who joins Joseph of Arimathea to prepare Jesus' body for burial. 요한복음 19장에서 아리마대 요셉하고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매장할 때 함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What did Nicodemus think carrying the dead body of Jesus to the tomb? 그때 니고데모가 돌아가신 예수님의 몸을 옮기면서 어떤 생각을 과연 했을까요? Did he think that maybe darkness had won? 이 어둠이 예수님을 이겼다고 생각을 할까요? As he lay him in the grave, did he wonder, is this true or false? 예수님이, 옳은지, 그른지, Praise God that three days later, Nicodemus saw that the light of the world had been brought back to life by the power of God. 3일 후그 니고데모는 그가 대화를 나누었던 그 성령의 근원자가 바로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영원한 나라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이라는 것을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께서 나오는 그 빛에 대한 그 위험은 위 어둠하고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가 예비하여라고 모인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이 질문들을 꼭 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Have we the of to creep into our lives? 우리 삶 속에 이, 어두운, 이 어두운, 어두운 그림자들이 우리 삶 속에 깊게 드리워진 부분들에서 여러분들 받아들이십니까? Are we doing things on a pathway that will eventually lead us back to the world of darkness? The darkness calls us to live a lie. 이 거짓, 이, 이 but Jesus said, He who practices the truth comes to the light that his deeds may be manifest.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진실을 실천하고 빛으로 나오는 자는 그 행위를 통해 하나님을 반드시 드러내게 할 것이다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빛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빛으로 하여금 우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여러 사람들에게 이 빛을 나눠주시고 그 빛을 발산하면서 주님의 이야기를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마와 대화를 하시면서 새로운 아주 다른 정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시하십니다. 요한1사의 말씀을, 말씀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드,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 건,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늘 아침 저는 여러분하고 예수님의 빛이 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고찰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적당히 타협하려는 그 유혹의 그림자와 어두운 그림자와 맞서 그 그림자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두운 곳에서 나오셔서 그 어둠의 그림자와 무덤의 죽음에서 이기시고 이 밝은 빛을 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 빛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둡, 어둡고 암흑 속에 삶에 비록 살고 있지만, 예수님의 그 빛은 그 어둠과 죽음의 빛에서부터도 모든 것을 정복하시고 일어내시는 그런 강한 힘이 있습니다. This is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상감단 교회를 위해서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도 너무 더 많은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어둠 속에서 답을 찾으려고 헤매이는 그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and you and I have the and 여러분과 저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That answer is Jesus. 그 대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렇게 전할 말씀이 있고 저희가 살아야 될 삶이 있습니다 It is time to let our light shine for Jesus. 이 우리에게 그 빛을 예수님의 빛을 함께 비추고 우리가 밝게 비춰야 될 그런 시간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To be the light of Christ where we live and where we work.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일하는 이 무리의 모든 장소에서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May everywhere that you go, may the light of God's love cast away the darkness of Satan and evil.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하나하나의 빛이 되어서 어두운 세력과 사탄의 그 어두운 기운들을 물리치실수 있고 이 세상을 환하게 밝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과 이 우리 모두가 이 교회를 대신해서 또이 모든 세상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빛이 예수님의 빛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Little children have a way of knowing the truth. 우리 어린 아기들이 아마 이 진실을 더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Let's sing their song together. 네, 아까 불렀던 소, 그 어, 노래 다시 한번 찬양 부르겠습니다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Amen.